일단 오늘은 팜 하베스트에 있는 이제 도구들과 과일 요리를 만들어 볼 건데, 다른 과일들도 많지만 제가 처음으로 기른 게 딸기라서 딸기로 일단 관련된 과일 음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도구들부터 만들어야 돼서 조합법 좀 이제 찾아보고 일단 도구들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도구들은 총 아홉 개인데 간단한 것부터 만들고 나머지는 이제 조금 시간이 걸리는 것들이니까 일단 간단한 것부터 만들어 볼게요. 네, 믹싱 볼, 그 다음에 이건 밀대. 간단한 거는 이 정도고, 근데 나머지들은 점토가 필요해서 안에 있는 게 없네. 점토를 캐와야 돼요. 점토를 캐봅시다. 이제 좀만 하네. 어? 이거 점토다. 점토 캐겠습니다. 이 정도만 캐도 도구는 다 만들어지겠다. 이 정도면 진짜 충분하고요. 이제 점토를 구워서 벽돌로 만든 다음에, 예, 벽돌 다 구워졌고요. 이제 다른 도구들도 만들어 봅시다. 예, 빵틀, 프라이팬, 도마칼, 소스용 냄비, 주스기, 그라인더까지 해서 냄비, 그래, 냄비까지 해서 총 아홉 개 도구 만들었고요. 이제 과일 요리를 해야 되는데 다른 과일들도 그 종류만 다르지 조합법은 다 똑같아서 딸기 말고 다른 과일로도 만들 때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. 일단 딸기 주스부터 만들어 볼게요. 네, 이렇게 조합하면 딸기 주스가 나오고요. 배고픔은 이게 아마 두 칸 찰 거예요. 네, 딸기 젤리. 일단 배고픔은 네, 일단 딸기 젤리도 똑같이 배고픔 두 칸 차고요. 이제 다음은 딸기 스무디를 만들 건데 이게 얼음이나 눈 같은 재료가 필요해서 눈 좀 캐고 오겠습니다. <laughs> 어우, 추운데 무슨 개고생이야. 네, 딸기 스무디 만들었고요. 딸기 스무디는 배고픔이 삼 정도 차고, 과일 파이는 이제 좀 재료가 필요해서 네, 재료를 하나하나 천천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은 반죽을 만들기 위해서 밀이 필요하니까 일단 물을 길러서 이렇게 신선한 물을 만들어주고, 한 다음에 네, 이렇게 밀과 그라인더를 조합하면 밀가루가 나오고요. 그리고 신선한 물에다 냄비를 이렇게 해주면 소금이 나와요. 신선한 물이랑 밀가루랑 소금이랑 섞어서 믹싱볼이랑 얹어주면 도우가 나옵니다. 딸기랑 설탕이랑 이 만든 도우랑 빵틀을 얹어주면 딸기파이가 나옵니다. 네, 딸기파이는 배고픔이 다섯 칸 차고요. 다음 요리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이제 과일 젤리 토스트를 만들어 줄 건데요. 토스트가 필요한데 이제 토스트는 빵이랑 버터랑 조합을 해야 돼서 버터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또 우유도 똑같이 아까 물처럼 이렇게 신선한 우유 여덟 개를 만들어 줄 수 있고요. 냄비에다 이제 신선한 우유를 하면 버터가 나옵니다. 프라이팬이랑 조합을 해주면 토스트 두 개 나와요. 이제 토스트랑 딸기 젤리랑 도마와 칼을 조합하면 딸기 젤리 토스트가 나옵니다. 네, 딸기 젤리 토스트는 배고픔이 여섯 칸 차고요. 이제 마지막 요리가 남았죠? 딸기 요거트만 만들면 끝인데 아까 만들었던 우유에다 소스용 냄비 올려서 요거트로 만들고 딸기랑 요거트에다 도마와 칼을 하면 딸기 요거트가 나옵니다. 네, 딸기 요거트는 배고픔을 두 칸 반 채워주고요. 과일 관련해서 만들 수 있는 요리는 나은 것 같고, 사실 몇 개 더 있는데 그런 것들은 이제 더 복잡하고 재료가 많아지기 때문에 도구랑 이제 과일 요리를 여섯 개 다 해봤습니다. 이제 다음에 또 다른 요리 만드는 것도 보여드리면서 배고픈 수치도 알려드릴 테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